됐어요. 놓고 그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하세요. 자,
엄청 숨을 못 쉬겠어, 숨을.
봐요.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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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 거 아니야?
뼈예요. 그죠? 이거 뼈고 요거 근육이에요.
이렇게 하는
어, 이렇게.
뼈, 근육, 뼈, 근육.
너무 해야 돼.
응? 여기 가까이 오세요. 네, 됐어요. 자, 기대세요. 이렇게. 그거까지만 다시. 자, 와서 기대세요.
코를 막는데? 이거 코를 막는데?
다시 와서 기대세요.
아, 그러니까.
자, 기대세요. 자, 와서 기대세요. 거기서 많이 이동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일어나면 나온 거고, 기대고 나오고 기대고 일어나면 돼. 이렇게 기대고 일어나고 기대고 일어나고. 그냥 가서 기대는 거야. 후근이 기대는 거야. 이렇게. 예.